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과 하와는 구백 살도 훨씬 넘게 살았어요. 참 오래 살았지요. 하나님께서 오래 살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오래 사는 동안 아들, 딸을 많이 낳았어요. 그 아들, 딸들이 자라 또 아들, 딸을 많이 낳아 땅 위에는 사람들이 자꾸만 불어났어요. 그들은 서로 재산을 많이 가지려고 싸움을 했지요. 남의 것을 훔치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어요. 하나님 따위가 어딨어? 있으면 나와보라지. 맞아. 눈에 안 보이는 건 없는 거야. 우리는 눈에 보여야 믿을 수 있어. 사람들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을 굽어보시고 무척 가슴 아파하셨어요. 세상이 이래서는 안 되겠다. 옳은 일이 뭔지 가르쳐 주었는데도 나쁜 짓들만 하다니 내가 이 세상을 공연히 만들었구나. 그러고는 결단을 내리셨어요. 사람은 물론이고 땅 위의 짐승과 하늘을 나는 새들까지도 모조리 없애버려야지. 온 땅에 가득한 죄를 홍수로 씻어내리라. 아무리 찾아봐도 살아남을 사람은 노아네 가족뿐이다. 노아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모든 사람들이 사이좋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착한 사람이었어요. 노아에게는 셈과 함과 야벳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어요. 아이들도 노아를 닮아 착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이 땅은 죄악으로 너무 더러워졌다. 할 수 없이 내가 큰 홍수를 내려 땅 위의 것들을 몽땅 쓸어버릴 계획이다. 하나님, 그건 너무 끔찍한 일입니다. 우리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걱정하지 마라. 너와 네 아내와 세 아들 그리고 며느리들은 살아남게 할 것이다. 노아는 땅에 무릎을 꿇어 앉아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의 그 다음 말씀을 기다렸어요.
너는 잣나무로 삼 층짜리 큰 배 한 척을 만들어라. 그 안에는 방을 여러 개 꾸미고 물이 새어들지 않게 송진으로 칠을 해라. 그리고 드나드는 문과 창문을 만들어 달아라. 노아는 하나님의 당부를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귀담아 들었어요. 내가 이제 무서운 비를 내리 쏟을 작정이다. 땅 위에 사는 것은 하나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너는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배에 들어가 너와 함께 살아남도록 하여라. 먹을 양식도 넉넉하게 준비해야 한다. 네, 하나님 시키신 대로 하겠습니다. 노아는 천천히 일어나 하늘을 쳐다보았어요. 아직은 하늘이 맑게 개어 있었어요. 노아는 셈과 함과 야벳을 불렀어요. 아버님, 부르셨어요? 오냐 얘들아, 오늘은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단다. 하나님께서 제 많은 이 땅을 홍수로 쓸어버리시겠다는구나. 그럼 우리가 다 죽게 되잖아요. 어쩌면 좋죠? 아니다. 우리 가족은 살아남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다. 사나운 홍수를 내리신다는데 무슨 수로 살아남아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라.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으니 모두들 열심히 일하자. 그제서야 세 아들은 머리를 끄덕였어요. 그들은 이 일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노아와 세 아들은 드디어 일을 시작했어요. 산에 올라가 도끼로 굵은 잣나무를 베었어요. 영치기 영차! 통나무를 어깨에 둘러매고 배를 만들 자리로 옮겨놓자 노아는 연장으로 깎고 다듬었어요. 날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쉬지 않고 일을 했어요. 이것을 본 사람들이 노아를 비웃으며 수군거렸어요. 노아 영감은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무슨 홍수가 난다고 저 야단이지요? 홍수가 나도 그렇지 산에서 배를 만들어 어쩌겠다는 건지. 아들들도 똑같이 머리가 돌아버렸어요. 노아는 육백 살이 다 되어가는 진짜 할아버지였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점점 더 노아를 비웃었어요.
노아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이제 곧 큰 비가 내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땅 위를, 땅 위의 모든 것을 썰어 버리신다고 하셨어요. 모두들 잘못을 빌고 우리와 함께 배를 만듭시다. 허허, 영감이나 그 큰 배 안에서 오래오래 사시오. 우리는 이대로 땅 위에 살 테니까 염려 놓으시고요. 우물물이 말라 걱정이었는데 마침 비가 온다니 잘된 일이죠 뭐. 마실 물 걱정은 없어졌으니까요. 그래, 우리는 모두 물에 빠져 죽고 영감네만 잘 먹고 잘 사는가 두고 봅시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살인자군요. 사람들은 이렇게 함부로 빈정거리기까지 했어요. 노아는 무척 슬펐어요. 노아와 세 아들이 부지런히 일해서 드디어 배가 완성되었어요. 배는 무지무지하게 커서 만드는 데만도 몇 해나 걸렸답니다. 야, 멋있는 삼 층짜리 배다. 창문이 많아 시원하겠네. 아직도 송진 냄새가 나는걸. 세 아들이 손뼉을 치며 좋아했어요. 얘들아, 이 배를 방주라고 한다. 송진 냄새는 곧 날아가 없어질 게다. 노아의 아내와 며느리들도 나와서 구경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방주 안에다가 생물들을 불러들이고 양식을 다 쌓을 때까지 살펴보시며 큰 비를 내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수고 많았다. 이제 그 배 안에다 새와 동물들을 쌍쌍이 태우도록 해라. 작은 곤충도 빠뜨리지 말고. 그런 뒤 내 가족들이 올라타라. 일주일 후면 큰 홍수가 이 땅에 덮을 것이다. 네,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호랑이, 곰, 사자, 기린, 소, 말, 고슴도치 등 별의별 짐승들이 짝을 지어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참새, 종달새, 까치, 비둘기, 까마귀, 방울새, 온갖 새들도 쌍쌍이 열어놓은 창문으로 날아들고 작은 곤충도 다투어 기어왔어요. 마치 배 안은 큰 동물원 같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족과 동물들이 먹을 양식을 넉넉하게 실었어요.
얘들아, 빠진 게 없는지 잘 살펴보아라. 네, 아버지. 우리가 층별로 나누어 조사해 보았어요. 아버지, 이상 없습니다. 오냐, 이젠 너희 어머니와 아내들을 불러라. 모두가 배 안에 탔어요. 그 뒤 방주의 출입문과 창문을 단단히 닫았지요. 그때까지만 해도 머리 위에서는 해가 뜨거운 빛을 내리쏟고 있었어요. 이 모습을 보던 사람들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비웃기만 했어요. 해가 저렇게도 쨍쨍한데 홍수는커녕 배 안에서 더위를 먹고 죽을 줄도 몰라. 노아 영감이야 육백 살이나 살았으니 됐지만 젊은 아들과 며느리들이 가였지 뭐. 일주일이 지났을 때였어요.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우르릉 캉! 천둥이 울리고 번쩍 번쩍 번갯불이 하늘을 찍기 시작했어요. 아니, 정말 큰 비가 오겠는걸? 사람들의 눈이 희둥그레졌어요. 마침내 비가 무섭게 내리 퍼부었어요. 이것 봐요! 노아 할아버지! 우리가 잘못했으니 배에 태워줘요! 배의 문을 캉캉 두드렸지만 이젠 때가 너무 늦었어요. 비는 무섭게 내렸어요. 땅에 물이 잠기기 시작했어요. 사람 살려! 사람들이 울부짖으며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높은 나무에 올라가 매달리기도 했지요. 짐승들이 물에 떠내려 가다가 잠기고 날개 젖은 새떼가 그대로 물 위에 처박혔어요. 산도 차츰 물에 잠기자 노아의 방주는 물 위에 둥둥 떠올랐어요. 세상에는 시뻘건 물과 방주뿐이었고 다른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비는 사십 일 밤낮을 내리 퍼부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이렇게 될 줄이야 사람들이 짐작이나 했겠어요? 뚫려있던 하늘 구멍이 막히자 비가 뚝 그쳤어요. 다시 하늘에 눈부신 해가 나타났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모두 둘러앉았어요. 감사 기도를 드리려는 거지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비는 멎었지만 땅을 덮은 물이 빠지자면 아직도 멀었어요.
그때까지는 배 안에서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지요. 배 안은 넓었지만 답답했어요. 모두들 땅 위를 마음껏 걷고 싶어 했어요. 짐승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너희들은 짐승이니까 사람보다 더 나가고 싶을 테지. 하지만 너희들이 달릴 땅이 아직 없지 않느냐? 좀 더 기다려라. 하나님께서 곧 아름다운 땅이 나타나게 해주실 거다. 짐승들은 물 위를 달릴 수 없으니까 참고 기다릴 수밖에요. 며칠이 또 지났어요. 새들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였어요. 할아버지, 이젠 물이 많이 줄었는데요. 우린 하늘을 날 수 있으니까 나가봐도 되잖아요. 그건 그렇구나. 어디 까마귀가 먼저 날아가 보렴. 제가요? 야, 신난다. 그렇지만 멀리 가지 말고 앉을 곳이 있는지 없는지만 찾아보고 곧 돌아오너라. 알았어요. 노아 할아버지가 창문을 열, 열어주자 까마귀는 쏜살같이 바깥으로 날았어요. 한참 뒤에 까마귀는 되돌아왔어요. 할아버지, 물 밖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노아 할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였어요. 이번에는 비둘기 한 마리를 날려보냈어요. 내가 가서 발붙일 땅이 있는지 알아보아라. 네, 문제 없어요. 제가 가서 살펴볼게요. 한참 뒤에 되돌아온 비둘기는 고개를 설레설레 저었어요. 노아 할아버지는 손을 내밀어 비둘기를 배 안으로 받아들였어요. 일주일이 지나 그 비둘기를 다시 내보냈어요. 저녁 무렵이 되자 이번에는 금방 딴 올리브 이파리를 물고 돌아왔어요. 수고했다. 그 이파리는 물이 줄었다는 증거지. 머지않아 땅이 솟겠구나. 일주일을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어요. 이번에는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물이 다 빠졌다는 증거지요. 노아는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어요. 땅이 말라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노아야, 가족과 동물들을 데리고 나오너라. 동물들은 땅 위에서 끼리끼리 떼지어 살며 새끼를 많이 낳아 온 땅에 퍼지게 하여라.
노아는 문을 활짝 열고 모두 데리고 나와 오랜만에 마른 땅을 밟았어요. 아, 눈부시다. 이게 얼마만이냐? 저기 풀밭도 있네. 젊은이들이 여간 좋아하지 않았어요. 짐승은 풀밭으로 달려가고 새들은 포로로 날아갔어요. 길짐승들은 엉금엉금 기어 흩어졌지요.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지. 모두들 이리로 오너라. 둘레에 흩어져 있는 돌덩이를 모아 덩그렇게 제단을 쌓았어요. 그러고는 모든 생물 가운데 깨끗한 것을 골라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렸지요. 하나님께서는 제단의 향긋한 냄새를 맡으시고 마음속으로 다짐하셨어요. 다시는 사람이 악하다고 해서 땅을 저주하지는 않겠다. 다시는 모든 짐승을 없애버리지 않겠다. 땅이 있는 한 씨를 뿌리는 때와 곡식을 거두는 때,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밤과 낮이 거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너희는 자식을 많이 낳아 온 땅에 가득히 불어나거라. 짐승도 새도 벌레도 바다 물고기도 두려워 떨며 너희를 섬길 것이다. 그들을 다스리며 먹이로 삼아라. 또 말씀을 이으셨어요. 다시는 홍수로 땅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내가 구름 속에 무지개가 뜨게 하겠다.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너희는 내가 한 약속을 기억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일곱 빛깔 찬란한 무지개를 보여주셨어요. 야, 예쁜 무지개다. 모두들 손뼉을 치며 기뻐했어요. 노아 할아버지네 가족들은 그곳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